지금 이제 고객 상황은 이게 지금 보시면 와이어가 이렇게 풀리는 경우인데요. 이게 와이어가 지금 보시면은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게 됩니다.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게 되는데, 이렇게 와이어가 좀 벌어진 상황에서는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시계 방향으로 다시 이렇게 천천히 위에서부터 꼬아 내려오시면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요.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니퍼 같은 걸로 이 끝부분을 잡아서 잘라 주시는데, 잘라 주실 때 이 앞부분을 잡고 나서 이 앞부분을 와이어를 잘라 주셔야 지금 고객님 것처럼 이렇게 벌어지는 현상이 안 발생하는데요. 여기를 잡아 주시고 이 부분을 니퍼로 잘라 주시면 되고요. 그 이후에 이제 저희가 제공하는 이 핀으로, 이걸 핀이라고 하는데요, 마무리입니다. 이렇게 걸쳐 주신 상태에서 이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을 니퍼로 한 번만 찝어 주시면 됩니다. 어떻게 찝어 주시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 부분을 이렇게 니퍼 같은 걸로 한 번만 찝어 주시면 이렇게 이 부분을 니퍼를 한번 찝어 주시면 됩니다. 빠지지 않게 이 중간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한 번만 쫙 눌러서 마무리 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모양만 남고 이 와이어가 잡혀 있기 때문에 빠지지 않습니다.